때문에.
비중 조절에 대해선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교수님? 일억도 없는 제 수준에선 이것저것 쪼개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싶긴 한데.
아니죠. 사람들이 많이 하는 착각이에요. 시드머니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착각. 나 고작해서 백만 원 있는데 이거 가지고 뭐 어쩌라고. 달라질 거 아무것도 없는데. 그게 아닙니다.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만약에 내가 십억이 있을 때 이렇게 하고 싶다, 이렇게 하고 했으면 좋겠다 라는 비율로 소액에서도 그대로 하면 돼요. 물론 이제 뭐 자기가 십억에 가고 싶으면 부동산도 하고 싶겠지. 근데 뭐 부동산은 못하니까 백만 원 가지고 뭐 그런 거는 좀 없다 쳐도, 이게 오히려 백만 원 가지고 시작하는 게 훨씬 안전하죠. 백만 원 가지고 일, 이 퍼센트 벌어서 만 이천 원 뭐, 뭐하냐? 뭐함? 이거 가지고 뭐 하라는 거임? 그지? 나는 이제 열심히 그러면 이번에 적금을 모아서 일억을 모은 다음에 시작해보자. 그러면은 그 일억이 너를 가만둘 것 같냐? 너를 쥐고 흔든다고 돈이. 너는 그 일억을 투자할 수 있는 바구니가 안 돼 있어. 돈이 너를 쥐고 흔든다니까? 그 일억이 너한테 얘기해. 사 번 갈래? 여기가 이제, 이제 레버리지 상품들. 어이, 여기 어, 하루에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움직이는 시장 말고 저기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가는 데 있는데 거기 니 지금 일억 들고 있잖아. 십 퍼센트 벌면 천만 원이야. 어? 가자. 돈이 너를 움직인다니까. 그냥 돈이 너를 막 쥐락펴락해. 솔깃하잖아 솔직히. 그지? 솔깃하잖아. 일억이 너를 흔든다니까. 마치 마검을 드는 거야 처음부터. 웬 쪼렙이 일 렙 투자자가 딱 왔는데 십 렙, 십 렙 검이 딱 와가지고 야 저거 잡으러 가자. 슬라임. 슬라임 말고 어? 저기 있는 그 저거 존나 경험치 많이 주는 거 잡으러 가자 이러면서 그 꼬신다고. 일억이 흔든다고. 저는 그렇게 시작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소액으로 천천히 차근차근 어, 그게 훨씬 좋다고 봐요. 큰 시드를 딱 모은 다음에 어, 제대로 시작해볼까. 물론 약간 그런 게 있어요. 나는 책상을 완벽하게 정리해야 공부하는 스타일인데, 물론 이제 그런 성격들이 있죠. 나는 좀 판을 딱 세팅한 다음에 하고 싶은데, 근데 이제 그런 건 좀 접어두고 천천히 조금씩.
멀럭님이랑 같이 도전 나스닥 하다가 고시원으로 이사왔는데 방바닥에 뭔가 그을린 자국이 있.
어하! 솔직히 아직까지는 내 말 듣고 미국 주식 시작했는데 돈을 잃고 있으면은 솔직히 본인 책임 아닙니까? 이게 지금 십일월 어? 올랐잖아. 본인 책임이지 그거는. 어디서 개잡주 들고 와가지고 사 번 존나 쌉 사 번 들고 와가지고 high risk high return 이랍시고 어?
미래엔 엘더와 트가 지구를 지배할 것 같은데.
지수가 올랐잖아. 어쨌든 아까 이제 소액, 소액으로 하면은 뭔가 느낌이 안 산다. 소액으로 하십시오. 내가 여러분 그런 그런 마인드 가진 사람이 일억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억이라는 검에 휘둘린다니까요. 가자, 나와 함께.
선생님 따라서 시작한 미국 주식은 플러스인데 선물은 다 꼬랐어요, 선생님.
미안합니다. 그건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난 근데 레버리지 상품 위주로 샀다가 이제 본전 찾았음. 그래서 레버리지 다 청산하고 이제 일본 주식 넣었어.
왜 일본 주식을 넣어 또?
이 일본 주식도 씨빠 박스거든요. 이 보십시오 이게. 예? 개박스야 개박스.
이상하다. 자본의 탑은 미국인데.
지금 빨딱 샀다고? 그럼 어쩌라고. 꾸준히 오른 걸 사야지. <laughs> 아니 이게 사고 싶지.
그래서 결론은 이 사람 무공서적 주어는 전통 에스앤피 무공으로 매일 조금씩 울기조식 하라는 뜻인가요?
야 봐봐. 야 이걸 보고 아까 그거 보면 뭘 사고 싶냐고. 이게 정상적인 사람이면은 이걸 사고 싶지 않냐? 어, 이건 나스닥 그룹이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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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봐라, 이 봐라. 아이씨, 뭐를. 십 년만 먼저 시작할걸. 십 년 전에 멀럭킹이라는 방송인이 나한테 얘기했으면은 그게 앉아서 돈 버는 건데. 나 이거, 이거 볼 때마다 여러분 누구나 같은 생각을 할걸요. 이 차트를 보고 그럼 십 년 뒤에 얘가 어떻게 될까? 진짜 여기까지 갈까? 여기서 그냥 이렇게 지지부진되는 거 아닐까? 옛날에 여기를 보던 사람들은 똑같은 생각했을걸. 야, 지금까지 잘 올랐는데 십 년 뒤에 여기까지 갈까? 이러면서. 이 나스닥이 삐쭉 튀어나온 건 이게 닷컴 버블, 닷컴 버블. 우리나라도 이때 코스닥, 코스닥 작살났었지. 십 년 전 화폐 가치요? 그러니까 이 실질적으로는 수익률이 떨어지는 거죠. 화폐 가치를 생각하면은 물가랑 싸워야 되기 때문에. 네, 물가를 기준으로 하면은 예금이 물가를 못 이긴다고요. 그래서 돈이 녹는다고요. 내 돈이 사라져버린다고. 잔인한 거는 돈을 모으는 사람은 돈이 쌓인다고 <laughs> 생각하는 거예요. 진짜로. 근데 나도 그랬거든. 나도 그랬어. 돈을 모으는 입장에서는 돈이 모인다고 생각함. 근데 알고 보니까 돈이 녹고 있는 거임. 왜냐? 국밥 가격이 올랐거든. 내가 돈을 모으기 시작할 때는 국밥 가격이 육천 원, 지금 만 원. 내 돈이 녹아버렸어. 그, 그때 일억이랑 지금의 일억이랑 또 달라. 옛날에 내가 이제 오 년 안에 일억을 모으겠다. 필코 일억을 모아보겠다 하면서 바득바득 일억을 모으기 시작할 때 그 오 년 전의 나랑 지금의 내가 만약에 일억을 모았다고 쳤을 때 지금의 일억은 <laughs> 또 다르지. 그지? 오 년 안에 물가가 지금 얼마나 올랐냐. 저 존나 많이 오름 최근에. 어쨌든 그런 거다. 사는 게 쉽지가 않다. 나도 재테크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살고 싶어 대충. 근데 무지성으로 살기에는 현대사회가 너무 냉혹해졌어. 옛날 사람들 무시하는 게 아니라 옛날 사람들이 은행에 그냥 넣으면 되던 그 시절이랑 너무 난이도가 달라. 난이도 어려워. 시대가 달라서 요즘에는 예금에 박아서는 절대 이 자본주의 계급을 올릴 수 없습니다. 자, 그래서 대충 쓸데기 없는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오늘은 아스트리브라를